아, 또 유튜브 고생하네, 정말로.
이게 놀면서 돈도 내고. 예?
뭐냐고 쳐다본 거야.
나 이거 아니야.
그런 안타까울 일이.
좌석이 못 남는다.
아, 구름이 세 개 예쁘게 나오네.
우리가 원래 일정인데 어제 예약이 있었는데 어저께.
아, 동백나무 숲으로 들어가네요.
다리 엄청 아프다.
아, 너무 힘들어.
할 때 거기도 말도 막 넣고 그런가?
네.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봐봐.
이게 여기
대단하다.
아유.
네, 한번 찍어주실래요?
아, 예.
내 가운데
입니다.
형, 일로 아빠랑 하나 찍게.
울릉도 강남다 따라 인사만 하더라고요.
자, 여기 포토 있습니다. 주철아. 자, 이제 포토
오늘은 잘해야 돼.
자, 마스크 벗으시고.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언니, 거기 같이 셋이 서봐. 좋다. 그래서
저기가 가려지잖아.
찍고.
아, 진짜 찍어드려라, 독사지.
신야마 이리 와봐.
저 뭐야. 그 50개 생겼는가? 아닌가?
어떻게 해야 돼?
오리.
있는 것 같다. 다리 길게 나오게 찍어드려.
자,
아, 광주에.
찍습니다. 하나,
어디가 독도라는 거야?
아이, 명철 얼른 찍고 내려가자. 시간 다 됐어야. 얼른.
어디가 독도라는 거지? 독도 오케이.
진짜
여기가 뭐라 했죠? 여기가 뭐라 했어요, 여기가.
잘하고 내잖아.
왔어요.
여기 <laughs> 내수전 전망대 왔어요. <laughs> 뺑뺑 돌아야 돼, 이렇게 뺑뺑. 뺑뺑 돌아.
단체 사진 언제 찍어요? 빨리 찍고 내려가시.
뺑뺑 돌아. 이리 오세요, 언니. 뺑뺑 돌아야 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뺑뺑 돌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내수전 전망대 왔어요.
내수전 전망대 왔어요.
<laughs> 뺑뺑 돌아.
제가
<laughs> 내수전 전망대 왔어요.
야, 명철아, 사진 찍는다면서.
<laughs>
왜 사진 찍어?
몇 개 찍고.
아니, 아니.
어디야 돼, 거시가 안 줄까?
아니, 여기는 지금 국가 정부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다 이쪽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찍어야지, 거기서. 여기서?
배경으로 해야 될까요?
아니, 노세 단체사진으로 배경은 다 가려져 버려요.
아, 그래요?
해가 여가 있으니까.
자, 이쪽에 쓰는 게 제일 낫겠어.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이렇게. 자, 모이세요. 단체 사진.
아, 멋있어서, 멋있어요.
단체 사진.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쑥 모이세요.
아, 이거.
멋있어.
밑에 앉고 위에 앉고 그러면
아,
아니, 어차피 층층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쓰려면.
자, 이제 단체 사진 찍고 또.
자, 오늘.
안 들어가진다, 안 들어가져.
모이세요.
할렐루야.
어떻게 해야 어디를 배경으로 하실 거예요?
여기 앞에 앉을 사람 없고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저 뭐 가까이 붙여요, 이렇게. 더 저쪽. 더 서서.
멋있네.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서라고. 두 줄로.
멋있어요. 네.
좋습니다.
누구세요?
저는 김낙국입니다.
에, 해하고 이렇게 딱
그래, 이렇게 자연스럽게 단체 사진이랑 꼭 다 붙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 후광이 비쳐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오면 다리가 잘려.
복 받으세요.
아, 쭉 뒤로 빠져. 여기 앉으세요, 여기. 여기 비어 있어.
아니, 안 보인대, 안 보인대.
잠깐만.
우와, 멋있다.
가서 사람 안 먹거나 신랑 잡대기 잡아보라네.
형님, 잘려버려. 자, 찍습니다. 자, 제가 구호를 하면은 하나, 둘 하면 뭐야? 셋 쪼개. 오케이. 잘 쪼개셔야 됩니다. 아, 장순영 TV 약간 아웃.
<laughs> 아, 이쪽으로.
TV가 말을 하면 안 돼, 거기는.
안 돼? 그거 보이는데?
잘려버려, 몸이 잘린다고.
몸 잘려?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야, 가요부전 앞에서 던지 반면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찍습니다.
알았어.
하나, 둘, 셋, 쪼개.
저게!
<laughs>
그다음 또 한 번 계속.
계속 쪼개.
더.
나는 생각.
하나, 둘, 셋, 계속.
쪼개구나!
나는 생각.
자, 이제 뭐 우리 흔한 거 있잖아. 이거 화이팅 할까 뭐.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자, 찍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명철 화이팅! 화이팅!
기가 막히, 기가 막히.
진짜 저기도 좋네. 구름이 되게 예뻐.
햇빛 밑에.
이제 내려갑시다.
지금 여기가 우리가 지금 묵고 잤니 여기인가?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니지.
여기가 아, 여기 누가 마스크를 썼는데 여기 앞에 시커먼
아, 여기 죽도고.
벨라까미.
관음도고. 어제 우리가 다리 건너서 간지 저 엘리베이터 타고.
안 보여.
저기가 죽도.
여기 죽도요.
죽도니까 가다가 이렇게 본대잖아.
그렇지. 우리가 여기서 배를 탔으면, 그렇지. 여기서 배를 탔으면 15분이 안 걸리지. 바로 여기.
우리가 저기잖아, 저기 뒤에.
우리 맞은편이야, 여기.
하나, 둘, 셋, 찍습니다.
여기 있잖아.
화이팅! 자, 그리고 영상 하나
여기 아래 바위.
되게 멋있네.
진짜.
멋있어.
아, 그래요?
네.
찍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해가 어디
우리 교수님 갑바가 있지.
네. 멋있는.
나 근데
잠깐만, 여기 다시 한번 찍습니다.
또?
하나, 둘, 볼까?
노을과 같이. 양종서 인생
여기 만나서
더럽게 멋없게 살다 간다.
하나, 둘, 여기. 어이. 자,
멋있네.
송성이는 입을 위주로 해서 찍어봐라 한번 해주고.
좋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바위.
나는 이제 상합.
예.
조개가 아니라 상합.
이렇게 안 포즈가 안 맞네.
제가 마지막 불꽃을 한번. 이거 요렇게 찍어요.
영정사진.
위에만 찍어야 돼. 위에만.
네, 오케이.
영정사진.
거의도
나 이거 전체 찍어줘. 영정사진 써보려고.
카메라 찍어봐.
영정사진은 얼굴만 많이 찍던데.
아니요, 나는 전체로 해보려고. 나 어떤 body를 한번 보여줘. Body.
마스크 빼요, 마스크 빼요, 마스크 빼.
미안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또 가네, 또 들어오네.
이게 저기 수평선으로 해갖고 쭉 찍으면 되게 이쁘다.
영정사진 전체 body.
이게 봐봐요. 수평.
안 돼. 양쪽 여자들이 난리구만.
아, 나 진짜 너무 인기가 너무 많아.
진짜 인기가 좋으실 것 같아.
여기서는 또 실감을 해.
웃어봐요.
응?
좀 호탕하게.
아, 웃어야 웃어 시간이 그렇지. 어?
가군데 딸이?
여섯 명.
어, 저질이. 어, 저질이야. 예, 여기가 가운데 중간.
그게 제일 좋아서 웃구만 뭘 그래.
수평선이 4.5km래.
저기 없어, 저기.
자, 찍습니다.
여기 되게 이쁘다.
하나, 둘, 셋. 잠깐만. 다시 하나.
영정사진, 영정사진.
배경하고 잘라가지고.
영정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나 영정사진을 쓰려고.
저 섬까지 보이려면
엄마랑 같이. 가운데 딸이 바로 웃어.
너무 가까워서 그래.
참, 사람 얼굴 보고 모르겠네.
봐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심한 말이야.
팔까지 나오게 찍는 사람이 이렇게 춘스럽게.
오후에 발을 자르면 안 돼, 발목을.
똑같은 소리군요.
아니야. 그렇죠. 발목 자르면 안 되죠.
말도 안 소리고 있어.
아니, 아니, 나의 약점을 이야기하니까.
<laughs> 아니, 그냥. <laughs>
자, 내려가시고.
<laughs>
자, 이제 360도 하나 찍고.
나의 약점을 갑자기 이야기해.
아니, 안 따려면 이렇게까지 안 올 수 있을까? 그쵸? 이렇게까지 안 올.
자, 내려가세요.
근데 나 웃기다 그런 소리 해버린다.
포즈 하나 만들려고. 작품 하나 만들려고.
완전 작품이야, 작품. 나 영정사진 딱 끝이네.
내려가십시오.
아니, 우리가 영정사진을 꼭 우리 가만히 사진 해놓고만.
그래, 나는 진짜 나 이런 사진 좋아. 영정사진. 나 이게 인생 재밌게 산다 간다. 응?
알았다.
얼마나 좋아.
내가 부산 내가 보고 갈게 내가.
나 이거 영정사진 나한테 보냈어. 영정사진을. 이게 키로 받았어. 우리 가기 전에. 야, 진짜 그 사진은 왜 이렇게 많이.
내수전 전망대에서 찍습니다. 내수전 전망대.
고양이 또 일이요.
울릉도에서 가장 높은 전망대, 내수전 전망대입니다. 짠짠짠.
아이고.
아, 내수전 전망대. 수평선을 쭉 볼 수 있고, 저 앞이 죽도고.
여기였구만.
<laughs>
저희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네, 네.
필름값도 안 들어간대. 자, 쓰세요. 잠깐만 좀. 오케이. 찍습니다. 찍습니다. 자, 1, 2, 3. 차마 내가 자주 쓰는 멘트는 못 쓰고. 자,
눈이 막 부셔가지고.
자, 남자들이 하는 말. 자, 나쁜 스킨. 아, 이쪽 지켜 보통 이쪽으로 여기가 네.
감사합니다.
저기 금방 내려가 계십시오. 이제 뭐 조그마한 팁이라도 받아가야지. 저 자식.
<laughs> 그분은 공짜로 뭘 안 해주세요.
잠시 근무. 우리 그 공짜는 어떤 이거는.
예.
집에 가면 발가락만 찍어져 있을 거야.
이야.
또 건강, 진짜 아무리 좋아도 가면 질려.
예.
시골에서 가끔씩 다니는 건 좋은데 거기 살아가면
예.
제주도도 오피스텔 사놓고 1년 동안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이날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해줬어. 홍도.
홍도 가요?
기암 절벽이 최고 이쁘다고.
아이고, 홍도 가야 쓰겠네. 안 갈라겠더니. 아, 여기는 동백나무가 쭉 많아요. 아, 정말. 닭들이 왜 가만히 있지? 닭들이 왜 가만히 있어? 응?